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자, 이번에 또 가슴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가슴편입니다. 두 번째 가슴편에서 프레스를 이제 다뤄야 되겠죠. 플라이는 지난 편에 네 가지 영상을 말씀을 드렸고, 프레스 하는데 프레스 뭐 있어요? 바벨, 덤벨, 크게 케이블도 이용할 수 있지만 또 머신 있죠. 그렇게 뭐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으니까 요새 머신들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이거 이거 이것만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 굉장히 여러 가지 프레스 머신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목적에 맞게끔 내가 그 머신을 잘 활용하고 있는지, 바벨보다 덤벨에 대한 뭔가 이 차이점이 뭔지, 머신이랑 뭔가 다른지 이런 걸 좀 보면 좋겠죠. 제가 이제 서두에 또 말씀드릴 게, 지난번에 같은 말씀드렸는데 가슴이 세 개의 섬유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팔꿈치의 방향성에 따라서 내가 어딜 조준하느냐, 타겟 머슬을 어디로 설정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팔꿈치 방향은 예를 들어서 이쪽을 설정해 놓고 나는 아랫가슴 할 거야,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구조적으로 그렇게 부착이 안 돼 있잖아요. 그거 거기라고 우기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좀 벤치프레스부터 좀 볼까요? 벤치프레스를 제일 많이 하시죠? 근데 저는 벤치프레스를 잘 하진 않는데, 자, 우리 여기서 이 선생님 하는 거 보면 되게 안타깝게 뭐냐면 삼각근이 약간 우세하게 작용하는 분들이 sticking point에 가면, 그러니까 가슴 내가 가동 범위, 최대 가동 범위를 이용하게 되면 이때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가슴의 활성도가 떨어져요. 그러면서 전면 삼각근의 개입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sticking point에서 보조도 들어오거나 sticking point까지 가지 않거나 하는 이런 컨트롤이 필요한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걸 하면 안 되느냐, 이건 아니죠. 근데 내가 sticking point 지점을 넘어갔을 때 가슴에 대한 집중도는 높아질까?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동근 운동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관점에서는 가슴을 치는 동작을 굉장히 선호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거는 스트렝스 운동할 때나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럼 보면은 이 영상에서 딱 답이 나와요. 여러분들 아마 이거 바로 느끼게 되실 것 같은데, 내가 최대 가동 범위 이상으로 sticking point 이상으로 팔을 내리다 보니까 가슴 근육이 작용하는 힘이 작아지면서 삼각근을 이용하게 되고, 전면 삼각근의 이용이 높아지면서 밀 때 위로 밀게 되죠. 받았는데 그대로 밀지 못하고, 그대로 수평 내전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밀게 된단 말이에요. 전면 삼각근의 개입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누구나 sticking point를 넘어가면, 내가 내 역치를 지나버리면, 내가 할 수 있는 통제할 수 있는 역치를 지나버리면 위쪽 방향으로 밀게 되는 보상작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주동근 운동을 정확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sticking point까지 가는, 내 가슴을 탁 찍는 이런 운동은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바벨 벤치 프레스 넘어가 볼게요. 자, 100kg인 것 같아요. 100kg.
자, 지금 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어때요? 지금 가슴 안 찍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통제도 할 수 있는 무게 범위인 거고 지금 100kg 하는데도 통제 잘 하시네요. 그 이상 하실 거예요, 이분은. 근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통제 가능한 범위에서 잘 하실 것 같습니다. 팔이 위로 올라가지도 않고 수평 내전하는 각도에서 하고 계십니다. 그 이상의 자극에 대한 거는 본인의 자각도나 집중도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진 않을게요. 어쨌든 간에 100kg를 하더라도 효율적인 이런 운동이 일어나길 바라지. 아, 이게 근데 무거우니까 이 선생님이 약간 다리를 쓰시네. 예. 사람이 그렇게 되죠. 내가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발바닥 이렇게 미는 거 보상으로 쓰잖아요. 여러분들 하면서 어우, 다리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고 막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약간 일어나는데 그런 거 배제시키고 100kg가 사실 저렇게 하기에 가벼운 무게는 아니잖아요. 자, 이제 한 가지 좀 다른 걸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자 선생님이 이제 1RM 찍고 있는 겁니다. 1RM 테스트할 때 대부분 이제 가슴 찍으라고 하죠. 지금 이거 지난번에 이분이 스트렝스 운동하는 그런 그 여자 선생님이었던 것 같은데 1RM 운동을 하면서 찍고 딱 올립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다른 점 뭐예요? 이게 체형적인 부분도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이제 제 영상에서 나중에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과신전 했죠. 과신전 해요. 왜냐면 왠 줄 아세요, 여러분? 과신전 하면 견갑골의 방향이 상대적으로 posterior tilting 된단 말이에요. 후방 굴곡, 후방 경사, 후굴 한단 말이에요. 어깨 안정화가 더 쉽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깨가 불안정한 상태에서 고중량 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겠죠. 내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과신전하면 약간 아래쪽 방향으로 밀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힘이 더 강하다. 왜? 가슴의 작용이 견관절 내전이라는 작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팔을 약간 밑으로 밀었을 때 조금 더 힘 발생을 더 강하게 할 수 있다. 웨이트 트레이닝적인 관점에서는 과신전은 좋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허리를 과도하게 띄워놓고 하시는 분들 혹은 그렇게 배우신 분들은 정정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동작일 수 있습니다. 과도하면 안 돼요. 적절하게 견갑면이 딱 붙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통제를 하는 운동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바벨 벤치 프레스를 이렇게 세 가지 영상을 좀 보여드렸는데 제가 어떤 부분이 좀 잘못됐는지를 짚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스스로 혹시나 혼자 운동을 할 때, 셀프 트레이닝을 할 때 이런 부분을 좀 간과하면서 운동을 하지 않았었나, 아니면 내가 알고 있던 부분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랑 일치하는지, 일치하면 또 더 근거가 강해지면 어때요? 운동 더 열심히 하게 되잖아. 아, 이거 맞구나. 아, 저 사람이 하는 말이랑 나랑 하는 말 일치하니까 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이번에 가슴 운동에서 바벨 벤치 프레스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다른 플라이 운동들로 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